Participate.
참가하다, 관계하다.
Average.
평균.
Publish.
널리 알리다, 출판하다.
Detail.
세부사항.
Novel.
소설, 새로운, 진기한.
Oppose.
반대하다, 대립하다.
Delight.
기쁨.
Essential.
본질적인, 필수적인.
Brief.
간결한, 잠깐의.
Intend.
의도하다.
Amaze.
놀라게 하다.
Balance.
균형, 조화, 균형을 잡다, 저울로 달다.
Violent.
격렬한, 난폭한.
Arrange.
정리하다, 각색하다.
Lack.
부족, 결핍.
Struggle.
싸우다, 애쓰다.
Rely.
신뢰하다, 의지하다.
Revolution.
혁명, 회전, 공전.
Claim.
요구하다, 주장하다.
Attempt.
시도하다, 노리다.
Injure.
손상시키다, 상처 입히다.
Significant.
중요한, 의미하는.
Seldom.
드물게.
Admit.
허락하다, 인정하다, 받아들이다.
Grant.
인정하다, 승인하다, 주다, 수여하다.
Embarrass.
당황하게 하다, 방해하다.
Interrupt.
가로막다, 중단시키다.
Pot.
항아리, 단지.
Decade.
집게 묶음, 십 년.
Edge.
가장자리, 날, 날카로움.
Delay.
연기하다, 늦추다.
Indicate.
가리키다, 나타내다, 지시하다.
Error.
실수, 과실, 오류.
Focus.
초점, 진원지.
Mental.
마음의, 정신의.
Labor.
노동, 수고, 열심히 하다.
Guilty.
유죄의, 떳떳하지 못한.
Apologize.
사과하다, 변명하다.
Mass.
덩어리, 집단.
Feature.
생김새, 특징.
Typical.
전형적인, 상징적인.
Capable.
유능한.
Accustom.
익숙해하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Agriculture.
농업.
Minority.
소수 소수민족.
Emphasis.
강조 강세.
Sum.
총계 총회.
Contrary.
반대의 적합치 않은.
Crazy.
미친 흥분한 열중한.